내가 제대로 먹여줄게. 저, 저런 애들이 원래 잘 안 먹거든요? 근데 여기 애들은 날 보고 있네? 야, 너, 너, 너 위에 떨어진다. 그렇게. 그렇지. 따라 쫓아, 쫓아. 좀만 더 힘내. 그렇지! 뭐야. 잡았다. 느낌이 무슨 배스 같아. 이럴 땐 바늘털이가 심할 때는 그냥 쭉 끌고 와서 들어, 그대로 들어 올려요. 자, 그리고 지그 헤드 바늘 쓰면은 빼기가 힘들다는 분 계세요. 뭐 손으로 할 때는 여기 바늘 반다, 여기 보면 바늘이 입에 나와 있죠? 그러면 위에 지그 헤드를 잡아요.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털어줘요, 그냥. 그럼 바로 떨어져요. 이거를 뭐 물고기 입을 손으로 잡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어 힘들어요, 그거. 쉽지 않습니다, 그거. 아마 여기서도 뭐 꺽지 낚시에서는 스푼만 쓰면 된다, 지그 헤드만 쓰면 된다 이런 사람도 있는데, 그 꺽, 스푼이 먹히는데, 먹힐 때가 있고 지그 헤드가 먹힐 때가 있는 건 수심층이에요. 아까도 말했다시피 여기서 스푼으로 뭐 아무리 죽어라고 뭐 돌려봤자 중간, 중간이나 물 위에서 이렇게 액션이 하고 있는데 진짜 얻어 걸리는 거죠, 거의 꺽지가. 뭐 잡는 게, 잡는 수준이 아니라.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왔습니다. 아, 일 타 일 피입니다, 지금. 샤. 귀여운 꺽지. 지금 정말 잘 나옵니다, 지금. 확실히 해가 뜨면은 꺽지 잘 나옵니다. 어딨냐. 이번엔 바늘 위치가 여기 보이시죠? 턱, 턱 옆에죠? 그럼 턱 옆에를 반대로 잡고, 아이고, 너무 안 빠지다. 그렇지. 저기 둥둥 떠있는 꺽지 보이시나요? 저 녀석 한번 노려볼게요. 이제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꺽지 주제에 나와서 일광욕 쐬고 있어? 물어라고. 너한테 온다. 아, 너 말고 너, 너 너무 조그마잖아. 에이, 그래. 꺽지 세 마리 있습니다. 어, 꺽지가 공격해요, 막. 너 말고 좀 큰 놈. 너 새끼손가락은 다 물지도 마.
너, 너 어딨어? 그렇지. 이 자식이 어디서, 어디서 물놀이를 하고 있어? 어이구. 아, 미안하다. 뜨거웠겠다. 우와. 이게 뭐야? 이빨이 날카로운 맥인가? 맥인가요, 맥이? 이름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패스. 대박. <coughs> 와, 이빨 엄청 날카롭다.